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여러분들 펠리세이드 사건 다 기억하시죠? 후진 상태에서 전진으로 바꿨다고 착각을 하고 그 버튼 기어에 문제가 있어요. 잘 착각을 합니다. 그리고서 이제 앞으로 가다가 시동이 꺼졌어요. 시동 꺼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 브레이크 배력 장치가 이제 작동을 안 합니다. 그러면 두세 번 밟게 되면 이제 배력이 완전히 빠져버리면 그 다음부터는 브레이크 페달이 딱딱해서 안 듣는 것처럼 느껴져요. 당황을 하죠. 그러면은 브레이크 안 듣는 데가 어어 하다가 이제 사고가 날 수 있는 그런 현상으로 이어집니다. 근데 보통 그 전까지는 아시는 분들은 아셨는데 일반 운전자 중에서 시동 꺼지면은 브레이크 스티어링 휠이 죽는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 저희가 그런 거 아닙니다. 시동 꺼져도 살아 있습니다. 꽉 밟으세요. 풀 브레이킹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렸어요. 근데 갑자기 그때 딱 영향력 있는 분이 나타나가지고 아, 시동 꺼지면 큰일 나지. 브레이크 안 들어. 스티어링 휠 안 들어. 죽을 수 있어. 큰일 나지. 시동 꺼지면 안 돼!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시동 꺼져도 브레이크 듣는다는 거 아세요. 모르실 분이 아니에요. 왜냐면은 그 이전 방송에도 나오셔가지고 여전히 시동 꺼져도 브레이크는 듣습니다. 이 얘기 하셨어요. 갑자기 이러니까 사람들이 그거 봐 그거 봐 이제 막 난리가 난 겁니다. 상황이 막 급박하게 희한한 쪽으로 막 치닫습니다. 극단적인 방향으로. 시동 꺼지면 다 죽는구나. 어떻게 해요? 살려야지. 시동 꺼져도 사람들은 살려야지. <laughs> 그래서 안 죽어요. 풀 브레이킹을 하시면 삽니다. 제가 그래서 새벽에 벤틀리를 가지고 시연을 해드렸습니다. 사람들이 혼란스러운 거죠. 누구 말이 맞는 거야? 그래서 팩트 체크를 여기저기서 많은 분들이 해주셨습니다. 하니까 잘 듣습니다. 브레이크는 살아있습니다. 예, 당연하죠. 왜냐하면 엔지니어들이 안전 솔루션으로 브레이크를 가장 상단에 둡니다. 그러니까 브레이크 플루이드가 플루이드의 그 관이 다 질질 새가지고 압력을 가하지 않는 그런 아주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는 이상은 브레이크는 듣습니다. 스티어링도 마찬가지예요. 어시스트, 유압이든 모터든 그 어시스트가 시동이 꺼지면 중지되는 것이 돌아갑니다. 기어 물려가지고 돌리면 돌아가요. 힘이 들 뿐이죠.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잘 돌아가던 또 잘 밟히던 페달, 스티어링 휠이 잘 안 밟히고 잘 안 돌아가니까 이거 마치 죽은 거 아니냐 이런 착각이 들게 하는 거죠. 그래서 저희가 그게 아니다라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상당히 오래 걸리고 힘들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벤틀리를 시연을 한 것도 한 20만 명, 20만 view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나왔습니다. 한 200만 view 이상은 나와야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알 거 아니에요. 그런데 20만 view 정도밖에 안 나왔는데 놀랍게도 이 얘기가 많이 퍼진 겁니다. 빠른 속도로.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거를 팩트를 체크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반대하시는 분들, 시동 꺼지면 다 죽는다 하시는 분들도 뭐라고 바뀌었냐면, 그렇다 하더라도 시동이 꺼지면 아니야. 그거는 제조사가 잘못하는 거니까 그러면 큰일 나. 워딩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도 이제 반대는 하지만 그래, 작동되는 건 알겠어. 여기까지는 인정을 하는 겁니다. 이러면 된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야, 뭐 니네 어머니, 와이프, 그리고 딸, 또 여동생 할 수 있겠어? 이런 분들도 트집을 잡으려고 하는 거지 된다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되지만 할 수 있겠어? <laughs> 그럼 위기의 순간에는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할까요? 본인도 밟아요. 본인도 살아야지. 그리고 본인도 가족이나 뭐 본인들이 지칭했던 어머니, 와이프, 그 다음에 여동생, 딸에게 뭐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시동이 꺼져도 밟으면 사는 거야. 본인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평상시 사람은 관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모든 물리 세계, 그러니까 지구상에서는요, 모든 물체, 생물들에게 다 관성이라는 것이 작용을 합니다. 자동차에서 구름 저항, 공기 저항, 이 두 가지로 관성이 줄어들게 하죠. 이 구름 저항과 공기 저항이 없으면 관성은 영원히 발생을 합니다. 계속 영원히. 그러면 그 관성을 점점 점점 속도를 줄여서 멈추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저항이에요. 저항. 구름 저항과 공기 저항. 그래서 이 잘못된 방향으로 계속 움직이는 이 거침없는 질주, 이 관성을 멈추게 하거나 속도를 늦추려면 저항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 저항이 한 번만 들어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지속적으로 멈출 수 있을 때까지 그 물체가 그 질량을 가지고 그 속도를 가지고 관성으로 움직이는 그 물체가 충분히 멈출 수 있을 때까지 지속적인 저항이 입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번으로는 이게 안 되는구나. 이게 오랫동안 빠른 속도로 관성에 의해서 나아가는 그런 잘못된 지식은 진짜 여러 번 제동장치를 통해서 저항을 줘야 되고 여러 번 앞에서 바람을 불게 해서 멈추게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멈춥니다. 멈추면서 이제 부작용들이 많이 생기죠. 아, 지겨워. 아, 이 피로해. 아, 저 또 얘기야. 아, 쟤 싫어. 네, 저 싫어. <laughs> 요즘 제가 욕 많이 먹고 있죠. 예, 이게 이제 관성을 저항하게 하면 왜 나는 계속 나아가고 싶은데 제동을 걸고 저항을 주고 해서 못 나가게 하냐, 내 생각을 왜 방해하냐 하면서 생기는 저항입니다. 그 관성을 저항하는 저항에 대한 저항. <laughs> 예, 그래서 그건 당연한 현상이다. 그래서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게 생각만큼 많은 사람들이 안 봐도 빠르게 퍼지는 건 시간 문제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한번 각인이 되면 그러면 아, 이제 생각을 보정하는구나. 그리고 또 한 번 올바른 내용으로 보정이 되면 그때부터는 문제가 없겠구나. 잠시 제가 일 좀 보고 <laughs> 다시 이어서 얘기하겠습니다. 자, 이 드럼 브레이크도 어떻습니까? 처음에 폭스바겐, 그 다음에 컨티넨탈이 만들었다고 하니까 많은 분들이 오! 이 새로운 거야? 컨티넨탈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Future of Drum Brakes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뭐 드럼 브레이크 미래라고 뭐 어떻게 뭐 문제 없어요. 왜? 제조사는 원래 그 문제될 워딩은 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거 딱 처음 보면 어떻습니까? 브레이크의 미래요? 잘못 인식할 수 있어요. 한 열이면 7, 8명 그렇게 읽을 겁니다. 정확히 읽어보면 미래가 드럼 브레이크의 미래지 브레이크의 미래가 아니거든요. 이 제조사는 이렇게 교묘하게 상품성을 포장을 합니다. 아니 <laughs> 드럼 브레이크가 미래면 무슨 디스크 드라이브는 무슨 유니버설입니까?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그렇게 착각하게 만든다니까요. 드럼 브레이크 가지고 논쟁을 하는 거를 저희가 상당히 처음에는 야, 이거 논쟁하겠어? 하더라고요. 예, 역시 폭스바겐이 하니까 와, 드럼 브레이크도 진짜 예, 호박이 수박 대두구만요. <laughs> 드럼 브레이크는 디스크 브레이크에 비해서 좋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제조사에게는 거의 다 좋아요. 왜 좋냐면 싸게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지보수할 때 돈 많이, 수리비 많이 받을 수 있고요. 뭐 교체 이끌어낼 수도 있고요. 네. 그 제조사는 다 유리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내연 자동차 시절에는 드럼 브레이크가 성능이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회생제동이 딱 들어오니까 해도 될 것 같은 거예요. 그 제조사들은 뭐든지 이제 비집고 들어갈 틈이 있으면 들어갑니다. 회생제동 때문에 디스크를 차 폐차할 때까지 전기차는 교환을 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제 다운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거리를 찾은 거죠. 다운그레이드 해도 되는구나. 디스크 브레이크가 차 폐차할 때까지 안 달 정도면은 드럼 브레이크를 달아도 아주 위험한 상황 아니면 문제가 생길 확률이 적다라는 게 맞습니다. 맞아요. 뭐든지 가해지는 부하에 따라서 네, 위험도는 높아질 수 있고 낮아질 수 있는 거니까요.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브레이크는 가장 중요한 안전 솔루션이잖아요. 안전에는 마진이 있으면 있을수록 좋아요. 마진 좋아. 이게 제조사만 좋은 게 아니라 소비자들에게 좋은 거예요. 성능 마진. 나 200마력 필요한데 300마력짜리가 차가 있어요. 그럼 그 성능 마진이에요. 나머지 100마력이. 안 쓰지만 마진이죠. 얼마나 좋아요. 이런 거거든요. 근데 브레이크와 같은 안전 솔루션은 남아 돌면 남아 돌수록 좋잖아요. 그렇잖아요. 디스크 브레이크도 딱 맞게 넣어주면, 아, 그냥 딱 맞게 넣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아우 잘했습니다 이렇게 칭찬 안 하잖아요. 근데 뭐 그거 가지고 불안해하고 막 무서워하고 그러면 그래도 맞아요. 맞아요. 회생제동이 있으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는데, 사실 이거 기업 측면에서 딱 맞게 해주면 에이 씨, 이게 뭐야 이렇게 얘기할 만합니다. 넉넉하게 넣어주면 진짜 좋거든요. 그러니까 디스크 브레이크는 전기차에서 그냥 넉넉하게 넣어줄게 해요. 근데 이게 넉넉하게 넣어주다 보니까 이걸 우리가 왜 넉넉하게 넣어주지? <laughs> 야, 이거 어이씨, 딱 맞게 넣어줘도 되잖아. 드럼 브레이크가 딱이야. 제조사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드럼 브레이크가 딱이야. 이건 제조사가 좋은 거죠. 소비자가 딱 맞게 기존에 많이 주던 거 줄여가지고 딱 맞게 준다는가, 아이 폭스바겐이 준다면야, 어이 컨티넨탈이 준다면야, 아이 이거 뭐 문제 없다는데 너희들 왜 그래? 예. 대신 싸워주는 거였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 하지 말라고 저희가 강조를 많이 하는 겁니다. 이렇게 강조를 많이 하다 보면 사람들이 이제 뇌리에 각인이 됩니다. 처음에는 아니 좋은 건데 왜 그래? 폭스바겐 얼마나 잘 만들었겠어. 아이 컨티넨탈에서 만들었다니까 뭐 이렇게 얘기하다가 아닌가? 내가 잘못 생각하나? 많은 사람들이 왜 이렇게 저항을 하고 왜 김정민이가 저렇게 난리지? 그래서 본인들도 이제 찾아보죠. 그러면 예전에 뭐 베이퍼 락 현상 얘기도 나오고 또 미시령 한계령에서 모래 같은 거 쌓아놓은 것도, 아 이때가 드럼 브레이크 시절에 이랬구나. 아 열받으면 답이 없다는데 정말 그렇구나. 유지보수 실린더 잘 터지 이런 문제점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나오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희가 최근에 드럼 브레이크는 이 육안으로 문제가 생기는지 아닌지 알 수도 없고 서드 파티 제품을 이용하기도 쉽지 않고 또 전용 서비스 센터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어셈블리 교환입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수리비 폭탄 맞을 확률이 높다. 뭐 그런 가능성도 제기를 해드렸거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찜찜한 거예요. 그러니까 반대를 하면서도 그게 나쁜 건 알겠는데 그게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바뀌는 겁니다. 이러면 된 거예요. 이러면 아 이거 목적 달성한 겁니다. 이제 드럼 브레이크가 소비자 친화적인 구성이 아니라 제조사 친화적인 구성이구나라는 전달이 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바뀔 겁니다. 이제 곧 사람들의 인식은 바뀌고 이걸 적극적으로 포괄적으로 탑재하는 제조사들은 이제 얘네들 좀 이상한 제조사들이야. 소비자들에게 딱 맞게 필요한 만큼만 주는 짠 애들이야. 예, 이런 인식을 심어줄 수가 있는 거죠. 원가 절감이라는 건요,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원가를 절감하는 건 원가 절감이 아니에요. 가격을 그냥 두고 원가를 낮춰가지고 이익을 극대화하는 게 원가 절감입니다. 제조사가 원가 절감을 드럼 브레이크를 굳이 가지고 오려는 건 가격을 그냥 늘 받던 대로 바뀌는데 원자재 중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브레이크를 좀 저렴하게 해서 거기에서 수익을 거둬들이기 위해서 굳이 그걸 넣는 겁니다. 그래서 뭐 환경 문제니 뭐 회생제동이니 이런 거 갖다 붙이는 거예요. 디스크로도 환경 대응 유로 7, 유로 8 다 대응할 수 있어요. 다 대응할 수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들의 사탕 발림, 그들의 그럴싸한 얘기에 속지 말라. 저희가 늘 말씀을 드리는 거고 지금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옹호하시던 분들도 더 이상 이제 옹호하기가 찜찜하죠. 안 되지. <laughs> 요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환경부 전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전에는 뭐 팩트체크를 다들 뭐 바빠서 안 하시니까 뭐 그럼 막 아이 뭐 환경부 문제다. 근데 제조사가 측정한다. 이제는 점점 알려지기 시작하고 있어요. 그런 거였어? 제조사가 하는 거였어? 아이, 환경부가 하는 거 아니야? 왜 제조사가 해? 가보시죠 봐라. 아, 상품을 만들었으니까 상품을 만든 제조사가 성능 테스트하는 건 당연하겠구나. 왜 전자제품도 그렇잖아요. 전자제품 성능 이거 제조사가 이렇게 측정해가지고 성능에 대해서 이렇게 표시를 하잖아요. 제원 표시하고. 제조사가 하는 거예요. 그 환경부도 자동차만 특별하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니들이 만들었으니까 니들이 잘 알지. 그럼 니들이 그걸 거기다 표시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표시를 해야 되는지 가이드라인을 줘야 되고 누구나가 다 이걸 써야 되니까 뭐 평균치를 내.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알고리즘 5사이클, 어떤 분들은 뭐 5사이클 아니라 그러는데 에너지공단에 들어가 보시면 5사이클로 보정식으로 한다 이렇게 나옵니다. 들어가면 다 <laughs> 확인이 되는 거니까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자, 그래서 매뉴얼을 주고 관리 감독을 하는 거예요. 관리 감독하고 그 다음에 전기차, 내연차 구분 없이 시내 전비, 시외 전비, 그래서 보정식으로 해서 내놓습니다. 복합 연비로. 그러니까 내연차 시절에 전비가 잘 나온다 그래가지고 막 사람들이 분노하지 않았거든요. 그 아반떼 같은 경우에 고모님 아반떼 가끔 저희가 타고서 고속주행해 보면 막 25km, 28km 이렇게 나와요. 황속시. 그러면 아반떼 연비는 뭐 28km, 25km 막 이런 겁니까? 아니죠. 이게 왜 그런지 알잖아요. 아, 내가 운행 조건이 지금 연비가 잘 나오도록 운행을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전기차가 좀 잘 나오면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 왜 안 맞아? 왜 이걸 상품성을 이렇게 깎아놓은 거야? 이게 생각해보면은 무슨 의도 때문에 그러냐면, 내가 비싼 돈 주고 이 차를 샀는데 이 차가 왜 많이 못 간다고 해가지고 내 차를 가치를 깎냐. 오로지 이거예요. 오로지. 이게 굉장히 좀 단순한 생각입니다. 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할 이유가 없어요. 아니, 환경부 전비보다 더 많이 가면 좋은 거 아닙니까? 기분 좋잖아요. 내 차가 더 많이 가네? 개이득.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왜 거기서 분노를 해요? 분노를 하는 이유는 인터넷에서 혹은 뭐 이렇게 리뷰에서 내 차는 이게 좋은 차니까 절대로 내 차의 상품성에 문제를 제기하지 마라. 이 환경부 놈들 때문에 문제다. 뭐 이런 식의 워딩으로 탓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얘기들이 막 일파만파 번지면서 환경부가 연비 측정을 그렇게 개판으로 한다고? 야, 그래서 문제라고?
그러니까 이제 뭐 엄한 테스트들이 그래서 막 나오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거는 문제가 좀 있다. 그러면 슬슬 이것도 보정을 해야 될 때, 그리고 관성을 저항하기 위한 공기 저항과 구름 저항을 줘야 되겠구나. 근데 구름 저항과 공기 저항이 여러분들 차가 80km, 100km 속도가 빠르면 빠를수록 멈추는 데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니까 저항이 많이 필요해요. 한 번 가지고 안 됩니다. 여러 번 저항을 가하게 되면 속도가 서서히, 그것도 빠르게 줄어들지 않아요. 서서히 줄어들고, 워낙에 많은 집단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질량이 엄청나거든. 그러니까 이게 서서히 줄어들다가 어느새 멈추게 되는데, 그럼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저항이 좋을 리가 없죠. 저항은 못하게 하는 거니까 짜증나죠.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부작용 생깁니다. 아우 지겨워. 또 저 얘기. 아우 뭐 이제는 필요해. 아우 저 나쁜 놈. 아우 저 비호감. 그런 반대 저항이 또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지켜보는 저는 재밌어요. 즐거워요. 아, 이게 변하는구나. 드디어 변하는구나. 지금 이제 전비 얘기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야, 그거 환경부가 하는 거 아니래. 야, 그거 제조사가 내는 거래. 야, 그 대한민국 평균이래. 야, 평균 의미 몰라? 예, 서로 그러고 있어요. 아, 기분 좋습니다. 이런 거 한번 경험하다 보면 거기에 중독된다니까요. <laughs> 제가 그런 현상이 변화하고 또 잘못된 지식이 그 관성이 서서히 감소하면서 변화하는 그 과정에서 느끼는 카타르시스가 너무 큽니다. 어떤 분들은 제게 선민의식이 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모르겠습니다. 한 30살 중반까지는 선민의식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는 몸도 건강했고, 그 다음에 지금은 많이 나이 때문에 못생겨졌습니다만 그때는 얼굴도 제법 잘생겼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서 좀 제가 우월하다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나이를 먹게 되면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인생의 문제점을 겪게 되면은 우월의식을 갖는 게 아니라, 예, 자존심을 유지하는 게 관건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선민의식이 좀 있었으면 하는 생각이 있어요. 예, 자꾸 이렇게 자괴감 들고 자꾸 이렇게 움츠러드는, 예, 그런 마음가짐을 갖게 되는데, 아, 예전에 그 당당했던, 예전에 그 치기 어렸던 그런 선민의식 같은 자신감, 이런 게 다시 좀 되살아났으면 하는, 네, 그런 욕망, <laughs> 바램, 뭐 그런 것도 좀 간혹 듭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현상이 재밌고 이런 현상 변화하는 과정이 너무나 즐거운데 이게 중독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이 중독성에서 못 벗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그래서 공유를 하고 있다. 예. 재밌는 얘기, 뭐 중요하지 않은 얘기인데, 요즘은 이제 제가 시승기를 하고 그리고 또 다양한 정보를 갖고 가기 전에 이렇게 사소한 주제로도 소통을 하면 재밌으니까 이런 내용들을 많이 여러분들과 공유를 합니다. 예, 오늘 얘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